축제가 이렇게 또 열리고 있습니다. 여기 어디죠, 여러분? <laughs> 맞아요, 달천철장이에요. 우리 첫 번째 밴드가 연습하는 거 보셨죠?
네.
잘하죠?
네.
지금처럼 이렇게 환호해주신 분께 오늘처럼 더운 날씨에 뭐가 필요하죠? 물 필요하거든요. 새 물 드릴 테니까 환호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첫 번째로 준비하고 있는 밴드는 신바람 밴드입니다. 신바람 밴드가 너나도이 콘서트에 벌써 4년째 개근상으로 출연해주고 계시거든요. 그런데 오늘 하나 사고가 있었어요. 저희가 원래 드러머께서 오셔가지고 더 신나는 그 비트를 만들어 드렸어야 됐는데 드럼이 준비가 안 된 관계로 하마터면 공연을 못할 뻔했거든요.
괜찮아!
괜찮아! 근데 드럼이 없는 상황에서도 그 박자를 맞추셔가지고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걸 너무 멋지게 아까 리허설 때 보여주셨어요. 본 공연 때는 더 열심히 해주실 수 있죠?
네!
그러면 본 공연 우리 신바람 밴드의 멋진 무대 한번 박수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우리가 이겨버리. 안녕하세요.
박수 많이 쳐줘.
너무 TV 나온다.
나에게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맛있게 없을 때 헤어지는 정말 싫어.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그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마음속 하나 모두 다 그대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하지 갈래도 마음이 너무 아쉬워. 나에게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맛있게 울 수 없을까. 애를 지은 것이고 이제 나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마음 너무나 아쉬워. 날마다 만나 좋아하는 말 하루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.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.